네, 안녕하세요. 평생연금 투자연구소 주식왕TV의 주식왕입니다. 자, 저희 그 시황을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계속 시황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미세먼지 관련주, 그 다음에 제약 바이오 업종 지금 이틀째 해드리고 있는데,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미세먼지 오늘 급등입니다. 저희가 지금 미세먼지 추천드리고는 지금 위닉스 저희는 오늘 매수했습니다. 위닉스 매수해가지고 뭐 아주 잘 가고 있어요. 그래서 뭐 대박이다, 대박 나고, 그 다음 뭐 기타 종목들도 뭐 선방하고 있습니다. 잘 뭐 진행되고 있어요. 다 수익권이고 잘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 제 시황을 꾸준하게 들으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. 뭐 미국 지수 이런 걸 지금 볼 때가 아니에요. 뭐 실업률 이것도 중요합니다. 중요한데 주제가 뭡니까? 돈 벌자. 재테크의 주제는 돈 벌자고 안정적이고 꾸준하게 수익 나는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뭐 대박 났습니다. 그리고 요 시황 보고 꾸준하게 지금 요 위닉스 요 동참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. 저희 VIP 회원님들도 수익 축하드립니다. 자, 뉴스 잠시 보겠습니다. 뉴스 잠시 볼게요. 자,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인공강우를요, 중국이랑 협의해서 이제 시행을 좀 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 요거가 뭐 당장 내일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인공강우라는 게 된 뒤에 어떻게 될지 몰라. 이게 되면은 뭐 무조건 성공하는 게 아니고요. 확률적으로 굉장히 이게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. 그리고 하더라도 미세먼지를 뭐 매일 그걸 뭐 인공강우를 매일 뿌릴 수가 없는 거예요. 그거를. 예, 그 넓은 지역을 컨트롤 하려면은 이게 어떻게 참 힘든 거다. 참 힘든 거다. 예. 그래서 미세먼지 테마는 당분간 움직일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지금 3월달 참 시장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다. 3월달 지수는 제가 안 좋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. 어제 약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랬는데 안 나왔어요. 안 나오고 오늘 한 번 더 이제 밀어주는 모습인데요. 이제 시황을 꼭 참고를 하세요. 시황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주식 매매 실력 스킬 이전에 시황입니다. 시황. 예. 그 다음에 이제 종목 분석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좋은 종목 안에서 이제 자기 기술을 발휘를 하는 거예요. 아무것도 그냥 생각 안 하고 종목부터 들어가니까 편편히 박살이 나는 겁니다. 자, 요거 꼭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주도주는 뭐 단연 미세먼지 관련주네요. 딴 게 없어요. 다른 게 없고 뭐 1등주 위닉스 저희는 뭐 매수를 해버렸고, 주식 지금 그 다음에 바이오 제약 쪽이 조금 조정이 나오는데요. 요것도 조금 관심을 가져보세요. 예, 조정 나올 때 조금 천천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예. 자, 일단 장중방송 여기서 마치고요. 오후에 또 시황을 계속 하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요. 예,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상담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 보고 제가 종목 상담도 해드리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